또 카카오페이 증권 소수점 주식 초간단 받기 2 춘식이는 홈런왕. 요거 보니까 춘식이 찾기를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제가 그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벤트 참여하신 모두에게 랜덤 해외 주식 100% 증정한다. 그리고 주식 받으면 불꽃야구 직관 응모 티켓은 자동적으로 응모가 된다. 그래서 춘식이 찾기 버튼 누르고 모든 팝업 허용하고 야구하는 춘식이를 찾아주세요. 춘식이를 찾고 나서 누르고 나서 본인 이제 개인정보를 입력을 하면, 그러면 카톡으로 해가지고 아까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받았던 것 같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춘식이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보니까 이 춘식이를 여러분들이 엄청 찾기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저도 처음에는 좀 어려웠어요. 근데 너무 쉬워요. 인생이랑 같은 이치인 것 같아요. 사이트에 있는 동안에 허용 누르시고 이 춘식이를 찾아야 눌러야 되거든요. 춘식이 찾는 방법이 뭘까요? 의외로 간단합니다. 폰을 들어서 천장을 보십시오. 폰을 들어서 천장을 보다 보면 다른 쪽으로 움직이다 보면 춘식이가 나와요. 뭐 링크를 복사해 가지고 다른 데 붙이고 뭐 그런 방법도 있을 수는 있는데 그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춘식이 누르고 당첨 정보 입력하기 눌러주시고 당첨 정보를 입력을 자기 거 해주십시오. 여기에 맞게 동의하고 입력하기 눌러주시고 입력이 완료가 됐습니다. 입력이 완료가 됐고, 그러면은 여기서 링크 쿠폰 번호 있고요. 카카오페이에 연결을 해야 되겠죠. 카카오페이 증권에 해가지고 쿠폰 번호를 붙여넣기를 하시고, 그리고 춘식이는 홈런왕 요거 카카오톡으로 가죠. 근데 우리는 아까 카카오페이로 소수점 받았지만은 요 처음이시라면 2분 24초에 나와 있습니다. 자, 아까 방금 전에 영상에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1,000원을 요거를 또 소수점 주식으로 받았습니다. 변경도 가능하고요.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 같이 선물 받기 눌러주시고 제가 오늘 받은 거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한화투자증권도 설명을 이어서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한화투자증권 더 간단합니다. 한화투자증권 로그인 하셔가지고 메뉴, 그러니까 전체 요거 눌러주시고 그러면 이벤트 나옵니다. 그래서 이벤트 눌러주시고 그러면 이벤트 란에 가가지고 여기서 불꽃 티켓 이벤트 요거 나옵니다. 서울 세계 불꽃 축제 티켓 이벤트 해가지고 요 화면이 나오고요. 이벤트 신청만 바로 하셔도 되는데 조금 설명드리면 9월 19일까지고 당첨자 발표는 22일, 23일인데 여기서 로그인 1회 한 사람에게는 이벤트 신청만 해도 100% 엔비디아, 테슬라, 애플 해가지고 1,000원, 3,000원, 5,000원 랜덤 증정한다고 합니다. MTS에서만 신청이 가능하고요.
뭐 유의사항 같은 거 쭉 읽어보시고 이벤트 신청하기 눌러주시고, 그럼 요 표시가 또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다시 한번 눌러가지고 이렇게 이미 본 이벤트는 신청하였습니다. 요 란까지를 확인을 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면은 저는 소수점 거래를 신청했으니까, 그런데 만약 소수점 거래를 신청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다시 한번 확인했고, 나가셔가지고 여기서 고객 서비스를 눌러주시고, 거기서 고객 서비스에서 여기서 매매 서비스 신청 관리에서 소수점 거래 신청 요거를 눌러 주십시오. 저는 이미 돼 있으니까 해지를 하라고 하지만은 여러분들은 제대로 됐으면 저같이 이렇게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